할렐루야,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에게 듣는 마음, 즉 지혜로운 마음을 주셔서 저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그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의 복을 받는 놀라운 일이 저희들에게 일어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창세기 12장 1절에서 4절까지 말씀입니다. 말씀을 영상에 올려드리겠습니다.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이에 아브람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람이 하란을 떠날 때에 75세였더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열왕기상 3장 9절 말씀에서 솔로몬 왕이 하나님께 구하였던 듣는 마음, 즉 지혜로운 마음을 주셔서 말씀을 통하여 우리들 모두가 주님께서 주시는 귀한 선물을 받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 성경책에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려고 하시는 보물 같은 귀한 선물들이 곳곳에 숨겨져 있습니다. 그 선물들은 우리가 값없이 믿기만 하면 언제든지 우리에게 은혜로 주어지는 것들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실 선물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비밀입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믿으십니까? 하나님께서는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창세기 1장에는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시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라고 창세기 1장 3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는 능력이 있어 말씀하시는 대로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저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사람에게 선포될 때에도 그대로 다 이루어질까요?
네, 그대로 다 이루어집니다. 그러나 사람들에게는 그들의 선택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확연히 다른 결과가 일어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실 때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다 그대로 되니라고 기록되어 있는 것을 우리는 창세기 1장 말씀에서 분명히 보았습니다. 그런데 창세기 2장에는 하나님께서 첫 사람인 아담에게 말씀하신 내용 중에 한 가지 내용이 나옵니다. 2장 16절에서 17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하나님께서 분명히 사람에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고 하셨는데 그 결과는 어떻게 되었나요? 창세기 3장에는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그러한 말씀대로 순종하지 않고 그 나무의 열매를 따먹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능력이 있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분명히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그러나 우리가 성경을 읽어보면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말씀하실 때는 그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경우가 많았던 것을 우리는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오늘 본문 말씀 창세기 12장 1절에서 4절 말씀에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실 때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따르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1절 말씀에서 아브라함에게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리하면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고 2절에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그뿐만 아니라 3절 말씀에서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그러한 말씀은 아브라함과 그의 후손인 이스라엘 민족을 통하여 그대로 이루어졌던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하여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선택하신 백성인 이스라엘 민족을 통하여 세상의 죄악 가운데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실 만왕의 왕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고, 우리가 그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하나님의 놀라운 복을 얻는 기쁨의 소식을 세상에 전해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신 말씀은 그대로 다 이루어졌습니다. 바로 아브라함이 오늘 본문 말씀 4절에 기록되어 있는 것과 같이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그 말씀을 따라갔기 때문입니다. 그의 순종은 기록되어 있는 것과 같이 그의 조카인 롯도 그와 함께 가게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그대로 다 이루어지게 되는 능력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분명히 그대로 다 이루어집니다. 그러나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사람들의 반응은 그렇지 않습니다. 순종하는 사람들이 있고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그대로 결국 다 이루어집니다. 사람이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그 결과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는 복을 얻는 놀라운 결과가 일어나게 되지만, 아담과 하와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할 경우에는 저주를 받는 엄청난 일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는 능력이 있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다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은 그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셨고 우리에게 말씀하셨고 지금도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하신 말씀은 그대로 다 이루어집니다. 그러나 그 말씀에 사람이 어떻게 반응하냐에 따라서 사람에게 일어나는 결과는 엄청나게 달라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복을 얻게 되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내리시는 저주를 받게 됩니다. 성경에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사람들과 그렇지 않은 사람들의 이야기가 곳곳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들의 선택에 따라서 그 결과는 엄청나게 달라지게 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받느냐, 저주를 받느냐의 문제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에게 복을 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에게 남겨진 숙제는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말씀에 잘 순종할 수 있냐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그분을 본 세례 요한이 증거한 내용이 요한복음 3장 34절에서 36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보내신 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니 이는 하나님이 성령을 한량없이 주심이니라. 하나님께서 아들을 사랑하사 만물을 다 그의 손에 주셨으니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아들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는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는 죄악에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기 위하여 이 땅에 그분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하기만 하면 하나님은 우리가 구하는 대로 이루어 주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도우시는 성령 하나님을 우리에게 한량없이 주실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것을 기념하는 성탄주일을 내일 맞이하게 됩니다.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우리가 하나님께 불순종한 모든 죄악을 하나님께로부터 용서함 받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는 놀라운 소식을 함께 기쁨으로 나누는 성탄주일을 맞이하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이 땅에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저희들에게 보내주셔서 저희들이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의 연약함을 아시고 저희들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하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저희들의 기도를 들어주실 줄 믿습니다. 저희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도록 날마다 예수님과 동행하게 하여 주시고, 그래야 저희들의 모든 죄가 용서함 받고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오신 성탄절을 저희들이 기쁨으로 맞이하게 하여 주시고, 저희들이 다시 한번 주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 순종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